아이, 확 지나가지.
어, 뭐야? 야, 너 왜 내 방에 있냐?
<laughs> 안녕, 치즈덕.
너 왜 맨날 내 방에 있냐고!
<laughs> 얘가 치즈덕이란 친구예요. 자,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아니, 아니. 야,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한 게 있는데 그 결과가 나와가지고 그거를 좀, 그 본인도 좀 보셨잖아요.
뭐 절망하고 있었어요. 그래갖고 결과가 나와서 어떻게 왜 망했어?
네, 그래서 이제 건강, 건강이, 건강이 좀 좋지가 않네요.
건강 망했어요?
네, 뭐 안압도 높고 뭐 또 뭐 간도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살이 쪄서 체지방도 높고 인바디 점수도, 아니 인바디 점수도 원래 제가 옛날에 팔십칠 점까지 찍은 적이 있는데 칠십삼 점이에요.
확실히 지금 배를 보니까 살찌신 것 같긴 하네요.
칠십삼 점. 지금 칠십삼 점이다.
그러네요.
심각하다.
칠십삼 점이네요.
그래가지고 체형 불균형도 심하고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뭐 여기 척추 분리증, 미만성 디스크 팽윤, 중앙부 디스크 돌출, 추간공 협착 의증, 이건 다 뭔지 모르겠어. 뭔 얘긴지.
그게 뭐야?
그죠? 이게 뭐 씨티 결과라는데 잘 모르겠고.
음, 무서워.
그 뭐 본인도 되게 안 좋으시잖아요.
저는 뭐 이제 경, 경도의 지방간 그리고 약간의 갑상선의 이상소견. 그러나 뭐 수치는 괜찮았다. 수치는 괜찮았다.
<laughs>
근데 문제는 살이 쪘다라는 거죠.
담관 이슈도 있으시잖아요.
담관은 오늘, 아, 이번 안 나왔어요.
어, 그러면은 그냥 그 이슈였을 뿐인 건가, 그냥?
그러니까 소견이 있었다 뿐이지 별, 별거 아니었다.
음.
나는 문제는 그거야. 살쪘다. 그리고 몸에 균형이 안 맞다.
음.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뭐 저도 이제 가족력으로 간이 좀 안 좋기 때문에 관리 좀 해야 돼서 보면 여기 종약 소견이 너무 다 보여주지 마시고요.
예.
좀 부끄럽거든요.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만 봅시다. 아무튼 종약 소견이 길어요, 꽤.
네.
그래가지고 이건 심각하다. 복단 작가님보다 한 세 개 정도 더 있더라고요.
어.
에휴, 아무튼 그래가지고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정도를 추적 관찰을 해볼까요? 왜 그렇게 <laughs> 자꾸 다가오시는?
네, 괴로워 보이는 표정이 재밌어서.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그죠? 뭐 어떤 유튜버분은 일주일만 하시고 체크하시던데, 저는 그렇게 해갖고 하기에는 먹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이렇게 추이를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 너무 긴가?
어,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다이어트 안 하세요?
저 다이어트를 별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안 하실 거예요, 그러면?
해야 돼요.
좀 현실적인 그런, 그러니까, 어, 현업 작가이면서 웹소설 강사인 사람이 현실적으로 다이어트 할 때 어떻게 하는가, 뭐 그런 얘기를 좀 평소에 저희가 준비 안 했던 거지만, 이제 유튜브가 명분이지 않겠습니까? 예, 명분 삼아가지고 운동하면 좋으니까 앞으로 운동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영상, 식단 영상, 그리고, 어, 복탄 영상으로 <laughs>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화이팅!
아, 아파.
화이팅!
아, 안녕하세요. 뭐, 뭐, 뭐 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에, 예.
운동을 재개해야 되는 날이죠.
음,
원래 월요일은 체스트 데이라고 그래가지고 보통 가슴 운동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군요.
놀라운 사실 하나 아셨죠? 그 운동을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복탄 작가님도 함께 하시는 거죠?
예.
네, 오늘 그 부상, 부상? 부상 이슈, 부상 이슈로 인해서 좀 적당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샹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튼 월요일 운동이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 그 복탄 작가님 괴로워하는 모습도 많이 찍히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고요. 이제 아니 뭐 아무튼 뭐 이런 느낌으로 오늘 그 월요일 하루를 시작을 했습니다.
설마 그것도 같이 넣을 건 아니지?
네.
예.
오늘, 오늘도 이제 뭐 적당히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가 고파요. 네.
나도.
맛있는 거 먹어야 되겠습니다.
맛있는 거 해줘.
아, 딱히, 딱히 복탄 작가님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그렇게 그는 사라져갔다.
깎으면 돼. 소리 다 녹음 되잖아. 안녕하세요. 복숭아맛탄산수 작가입니다. 아, 아니지.
아니잖아요.
팩토입니다. 네. 오늘은, 네, 그, 카페 가서 작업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카페를 향해 걸어가고 있고요. 점점 이렇게 가까워지는 느낌인데, 음, 그, 수염을 깎지 않았으니까 좀 자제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laughs> 너무 멀리 떨어지면 안 들려, 내 말이. 아무튼, 그래서 이제, 자주 가는 카페 중에 한 곳인, 그 복탄 작가님이 그, 굉장히 모든 면에서 그, 카페 선정에 관해서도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뭐 어떤 의자 컨디션, 또 뭐 책상 컨디션, 또 주변 분위기, 뭐 들려오는 노래, 뭐 음료의 퀄리티, 가격, 뭐 모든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괜찮은 후보군들을 몇 개 추렸는데, 그 중에 뭐 손꼽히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그런 얘기 또 왜 해?
그래서 이제 그 카페를 향하고 있고요. 어, 복탄 작가님이 거기 아니면은 이제 집에 그냥 있겠다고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별로 보여드릴 건 없겠지만 아무튼 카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오늘은 뭘 준비하고 계시나요?
어머니가 그 목, 어깨 부상 이슈로 인해가지고 제가 좀 간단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거 버섯이 표고가 아닌데?
초보예요.
이거 표고예요? 표고, 이런 표고 처음 봤어.
그런 표고 약간 송, 송화버섯 비슷하네.
아, 진짜? 약간 막 송화 느낌 난다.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기둥을 다 써야 돼요.
어. 아, 좀 이렇게 얇게? 아무튼 그래서 아들표 소고, 소 불고기를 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양념 같은 건 그럼 본인이 만드셔야 되나요?
이게 지금 근데 이거 자체가 좀 양념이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고기가 약간 간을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일단 몇 개 좀 한 다음에 몇 개 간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한꺼번에 그냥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오, 그리고
뭐 이 정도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대충 숟가락으로.
밑에다가 재료 설명 써놔야 될 것 같은 광경이다.
그건 너무 요리 프로야. 그거는 너무 요리 프로고, 요거는 그냥 브이로그이기 때문에 대충 하겠습니다. 일단 뭐 한,
바람
한 네 개 정도 하고.
많이 분다고.
오리고당.
미세먼지 하나도 없어?
오리고당. 좀 그래도 달달한 게 좋거든요.
초미세 육, 미세 십사.
그 요리 채널 특유의 이제 그 요리를 가까이서 찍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네. 그 말을 해버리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일단 굴소스는 하나만 할게요.
해가 안 나오네.
하나만. 의미가 없어.
해가 다섯 시나
굴소스는 큰 스푼으로 한 스푼.
이게 어쨌든 사 인 기준이니까 넉넉하게 하는 거고, 참기름은 일단은 먼저는 안 할게요. 이따가, 이따가 하고 싶고, 아, 조금만 하자.
칠, 육. 더블 때 하나도 안 볼 때.
반 조금, 음, 일단 이 정도만 하고, 후추를 많이. 저는 좀 후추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잡내 방지에도 굉장히 좋다. 후추가 넉넉하게, 굉장히 넉넉하게 해주고, 이따가 뭐 부족하면은 사실 소금으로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이러고 이제 야채까지 준비해서 이제 이따가 먹을 때 볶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잘 재워뒀고요.
좀 많이 풀렸는데.
네. 좀 그래도 넉넉하게 좀 해도 될 것 같아서 기름을 그냥 뭐 다 때려 박으면 됩니다. 때려 넣으면 돼요 그냥. 마지막에 숙주만 좀 나중에 넣고 잘 볶아지면은 이제 나머지 지금 이제 양파랑 버섯이랑도 있습니다. 그래서 양파 버섯 넣고 마지막에 숙주 넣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이쯤에 살 공간을 만들어서 양파를 좀 먼저 익혀야 됩니다.
지금 보는 드라마도 재밌더라.
우리가 공부해야 될 때 뉴스만 봐도 재밌다고 하는 어떤 그런 바이브가 느껴지거든요, 제가 느끼기에.
아니에요. 그냥 재밌어요.
그래요.
오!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본인이
상급 스케. 어. 억지, 억지라십니다.
그런 식으로 약간 말을 돌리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본인이 할 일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후부터 할 겁니다.
오후부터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오전부터 하는 게 아니죠.
네.
그래서 그렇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화력은 계속, 계속 높게 해놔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계속 고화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중간에 한번 간을 보긴 해야 될 거예요. 이게 지금 고기가 안 풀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물이 생길 거예요. 거의 다 끝이 났습니다. 숙주도 들어갔고 당면까지 들어가서 마지막으로 한번 싹 볶아주고 끝낼게요. 뭐 이제는 볶기보다는 거의 국물이 많이 생겨갖고 그냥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뭐 비주얼 나쁘지 않네요, 그죠? 딱 봤을 때.
오호.
마지막에 참기름하고 깨소금만 살짝 뿌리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팩토가 요리사. 요리사지.
그러니까 뭔가 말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생각해갖고 자꾸 무리수를 던지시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제가?
아니요. 아니요. 아무 생각 없었어요.
아, 왜 아무 생각 없었어요?
꼭 생각을 해야 되나요?
어? 근데 왜 글 쓸 때는
그게 잘 안 돼요.
<laughs> 그, 그 논리를 좀 본인 글에도 좀 적용 좀 시켜주세요.
평상시에는 별 생각이 없는데요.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자, 아무튼 이제 마무리할게요. 참기름을 살짝만, 살짝만 뿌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싹 섞어준 다음에 불 끄고 깨소금.
맛있겠다.
네. 그래서 깨소금까지 해서 마무리 했습니다.
완성. 또 여기서 뭐 하십니까? <laughs> 제 방에서 뭐 하세요 또? 예?
안녕하세요.
맨날 제 방에 있어요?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그, 뭐 맨날 뭐 본인 방에 있을 때마다 왜 내 방에 있냐고 이렇게 주장하실 거면은 본인도 제 방에 들어와서 계속 그렇게 침대에 막 뛰어들어갖고 뒹구고 그러시면 안 되는 거죠.
그걸, 그거 제일 많이 하는 게 누군데?
나 요즘 잘 안 해.
너 많이 해.
아, 그러니까 옛날에나 많이 했지 요즘 잘 안 해.
그래도 많이 해.
아이고.
뭐, 무슨 일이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게 영상이 올라갈 때는 꽤 시간이 지난 후긴 하겠지만은, 제가 이제 검사를 받고, 그죠? 종합검사를 받고, 그 이제 심각한 그 몸 상태를 실감해서 운동을 좀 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를, 그러니까 이제 결과를 본 이후에 한 달 정도를 제가 저기를 했어요. 운동 아닌 운동을 했습니다. 뭐 식단도 뭐 솔직히 간식을 끊는 정도긴 한데 아무튼 뭐 그런 걸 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제 인바디를 한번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찍었는데, 뭐 저 이거 한번 좀 보시겠어요?
아,
아무튼 뭐 이렇게 나왔어요, 점수가. 근데 지금 점수가 또 떨어졌어요, 지금 이때랑 비교하면은.
칠십삼 점이었는데 칠십일 점이 돼버리셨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지금 보면은 체지방률이랑
음.
지금 이게 이때랑 비교하면은 체지방량이 일 점 이 킬로그램, 골격근량이 영 점 구 킬로그램가 빠진 거예요.
아.
지방만 뺐어야 되는데 근육까지 같이 엄청 빠진 느낌? 그래서 단백질 양을 더 늘려야 되겠다.
음.
그리고 복부 지방이 아직도 많이 남았다. 뭐 이제 그런 거를 느꼈는데 사실 예상했습니다, 어느 정도. 그 약간 과자만 통제했지 먹는 것을 맛있는 것 계속 먹었기 때문에 예견된 일이었다. 그래서 단백질 양을 좀 늘리면서 좀 전체적인 탄수화물이나 지방 섭취의 양을 좀 조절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그 이번 다이어트의, 다이어트 시도의 결과랄까요? 뭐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달달이 뭐 이렇게 한 번씩 재면서 좀 이렇게 변화 추이를 보고서 다음에 이제 좀 이렇게 유의미한 좀 이렇게 성과가, 성과가 나올 수 있겠지? 제주도? 음, 나올 수 있어야 될 텐데 말이지. 음, 넌 좋겠다. 살쪄도 아무 문제 안 돼가지고 이렇게 돼지 같은 배돼지가 있는데도.
살쪄도 귀엽잖아, 쟤는.
아무튼 이제 그런 거로 한번 쭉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경과를 또 이제 뭐 하반기쯤에라도 언제 한번 영상을 찍는 걸로, 이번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 제가 계속 이런 컨셉트로 한 번 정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됐네요.
뭐해? 뭐라고 했는데, 치즈덕이?
안 될 거래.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 안녕.
아, 안녕.